41일차 시작하겠습니다. 계속 우리가 사람과 운영 시스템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범주인데 이 메타인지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개의 시각을 가진 이제 대상이 있습니다. 좌측은 어리지만, 즉 잘 모르지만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작품을 보면서 생각에 잠긴 소녀가 있습니다. 또 우측에 있는 그림에는 현대인을 풍자한 그림인데 자신의 경험과 생각의 틀로 수많은 읽을 거리와 또 텍스트에 둘러싸여 있는 남의 생각을 정답으로 수용하는 이 현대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느 쪽입니까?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어른이 된다라는 착각에 빠지는 경우가 많죠. 20살 이후부터는 성인이 되고 우리 스스로 인생을 책임져야 되고 더 나아가서 누구도 이 세상에서 나를 대신해 줄 수 없다라고 하는 무거운 책임감도 갖게 되죠. 그 이후로부터는 우리는 계속 스스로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어른이야. 나는 어른이야. 근데 진짜 어른이라는 개념이 뭘까요? 우리는 가끔 존경하는 사회에 정말 큰 영향을 주고 혹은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는 어른들이 타계하거나 그분들을 잃게 되었을 때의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어른은 있는가? 이 시대가 정의하는 어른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들을 또 하게 되죠. 우리는 어른일까요? 근데 그 어른이라는 테두리가 우리가 정말 순수한 호기심, 세상을 바라볼 때 정말 순수하게 바라보는 어떤 그런 감정들을 가져봤던 게 언제였던가를 한번 우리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모든 것을 자유롭게 받아들일 수 있는 정말 미디어의 세계, 개인이 이제 미디어가 되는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정말 많은 볼거리와 다양한 텍스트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또 우리의 시간을 빼앗기도 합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 또 지적 호기심이라는 개념을 더 주체적으로 가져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 또 많은 매체들이 이것 좀 들어보세요. 여기 좀 주목해보세요. 이런 게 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전달합니다. 근데 그것이 과연 우리가 원해서 듣고 원해서 결정해서 듣고 있고 보고 있고 느끼는 어떤 커뮤니케이션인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박물관 가거나 또 전시회를 가거나 이런 것에 관심이 부쩍 많아졌어요. 몇 해 전부터. 온전히 스스로의 생각으로 타인이 주입하지 않은 제 주체적인 생각을 가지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간을 계기로 한 번쯤은 우리가 필터링을 가지고 내가 주체적으로 뭔가를 관심 있어 하고 흥미 있어 하고 또 그것을 알고 싶고 탐구해보고 싶어하는 정말 저 좌측에 있는 생각에 잠긴 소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좀 보내보면 어떻겠습니까? 이 메타인지라는 개념은 1976년도에 미국의 발달심리학자인 존 플라벨이 만든 용어입니다. 즉, 인지 과정에 대해 인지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이 메타인지는 자신의 학습 방법을 스스로 모니터링하는 과정이고, 그래서 결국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라고 정의하는 것이죠. 메타인지는 그래서 자기 관찰 능력이자 내면 세계를 인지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은 하지만요, 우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저 못해요. 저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것은 얼마만큼 메타인지라는 개념에 대해서 적극적인가, 또 관심이 있는가, 결국 그런 것에서 자존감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사람은요, 누구나가 최소한 수십억 이상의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그 IQ 테스트를 했는데 재미로 했어요. 재미로 했는데 얼마가 나왔냐면 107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맹사부님도 그렇고 우리 이재욱 사님도 만날 때마다 야, 저 IQ 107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웃으면서. 이게 무슨 얘기냐. 저는 뭐 그날 좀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아, 내가 IQ가 107밖에 안 되나? 뭐 이런 자괴감에 빠졌는데, 근데 그건 뭐 숫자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또 저보다 훨씬 IQ가 높으신 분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저의 어떤 운이고 능력일 수도 있는 거죠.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얼마만큼 삶에서 학습하고 배울 수 있는 어떤 조건인가에 대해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이 초한지를 보면 이 삼국이죠. 예. 초한지를 보면 항우와 유방이 나옵니다. 항우와 유방은 스펙에서 뭐 비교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항우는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고 정말 항우 장사라고 할 정도로 이 지식과 육체적인 피지컬의 능력까지 다 갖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천하를 제패하지 못하면 하나도 누가 천하를 제패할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가 지금 시대에 비유해 보면 완벽한 엄친아, 스펙이 완벽한 사람, 뭐 이런 사람이죠. 유방은 소위 얘기해서 시장 건달이었고 양아치였단 말이에요. 배움도 짧았고 정말 뭐 스펙으로 따지면 이 사람만큼 볼품 없는 사람도 없을 정도로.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이 초한지의 대서사의 중심에 섰느냐, 왜 그가 천하를 제패했느냐 봤더니 유방은 정말 본인이 부족한 능력 때문에 사람을 귀하게 썼다는 겁니다. 용인술이 뛰어났다는 것이 그의 첫 번째 초한지 쟁패전의 이 정말 핵심 키였고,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부족했기 때문에 어디서든 배우려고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아, 내가 부족하지만 매사에 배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더 겸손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IQ 107이 나온 순간 이 순간은 저에게 좌절의 순간이 아니라 저에게 비전의 순간. 아, 나는 어디서든 배워야 되는 모지랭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여러분들도 오늘 저의 어떤 하나의 경험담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를 어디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또 그 배운 것을 내 삶에서 어떻게 내 것으로 소화해 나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메타인지는 생각에 대한 생각, 또 인식을 넘어 인식하는 개념이다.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현실적인 것과 비현실적인 것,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41일차예요. 여지까지 오면서 꽤 많은 것들, 주제를 다뤘습니다. 하나의 궤에서 말이죠. 우리가 왜 정리정돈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사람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요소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 현실 아닌 현실, 비현실 같은 비현실, 이런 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이고, 내가 정확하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죠. 2022년 12월이에요. 오늘 9일입니다. 불과 22일 뒤면요, 해가 바뀝니다. 우리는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 2023년도 똑같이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2022년을 잘 마무리하고 정리할 시간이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전진해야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내가 정확하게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인식에 대한 인식, 생각에 대한 생각, 다른 사람의 의식에 대한 의식, 이걸 제가 얘기하는 것은 고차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는 기술이다. 우리가 여지껏 정의했던 어떤 개념들을 초월해서 한 차원 더 높은 생각, 이 생각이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겸손한 생각. 그래서 배움 혹은 문제 해결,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행동이죠. 우리는 오늘도 배워야 됩니다. 왜? 어제보다 나아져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겐 또 다른 문제가 발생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배우는 것이죠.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특별한 전략들, 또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는 그 지식, 이것까지도 포함되는 게 뭐라고요? 메타인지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제 수준을 높여야 돼요. 한 차원 높은 수준을 갈망해야 됩니다.
내가 풀어왔던 방식으로 문제는 더 이상 풀어지지 않아요. 왜? 세상엔 더 복잡해졌고 더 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개입하고 있고 우리가 가진 자원들, 또 우리가 상대해야 되는 시간은 한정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깊이 있는 나에 대한 성찰, 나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자는 아는 것은 안다라고 해야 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짜 제대로 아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그리고 정말 지금도 항상 손에 들고 읽고 있는 이 손자병법에서 제일 첫 번째 시계편이란 게 나와요. 손자병법에서는. 이 시계편에서는 첫 번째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우리가 전쟁을 피할 수 없는 건데 그래도 전쟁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병자 후지대사, 사생지지, 존망지도, 불가불찰야라고 했습니다. 뭐냐면 전쟁은 나라의 큰 일이다. 그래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분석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나라의 흥망생쇠가 여기 달려있다. 이 뜻이에요. 정말 아는 것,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중에 또 분석적 사고에 대해서 또 다룰 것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개념이 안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사람 잘 모르잖아요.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린 정말 사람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을 알려고 하면 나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아인슈타인인데요. 6 빼기 3은 왜 6이라고 하는 거죠? 저 이거 가지고 한참 씨름했습니다. 왜 저 사람은 6 빼기 3은 우리가 배운 개념은 3인데 왜 6이라고 할까? 아마 죽을 때까지도 이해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인슈타인은 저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읽으면서 너무 적게 생각하는 사람은 게으른 사고 습관 속에 함몰될 것이다. 아까 그 소녀의 그림을 한번 다시금 떠올리면서 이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이 명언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 그리고 어떤 개념에 대해서 그 개념 너머에 어떤 또 다른 개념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이 고차원적 생각하는 기술을 우리는 이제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삶에 적용해야 될 시점이다라는 것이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입니다. 그래서 진짜 아는 사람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얼마나 설명하고 가르칠 수 있는가를 피드백해 봐야 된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 고민을 했던 거예요, 아침에. 아, 내가 진짜 너무나 모르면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코미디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모른다라는 전제하에서 다시 희망을 갖는 것이고, 우리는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거고, 그로 인해서 더 높은 차원의 개념에 접근해 나갈 수 있는 것이며, 그 개념에 접근해 나가는 것을 넘어서 그 개념을 내가 자각하고 수용하고 학습해서 다시금 문제 해결에 부딪혔을 때 그 지식들을 적용해 나갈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에서 오늘은 굉장히 희망적인 하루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부족하다라는 거, 그걸 전제하는 거, 그것부터가 메타인지라는 거죠. 끝으로 저는 정말 존경하는 이 이나모리 가츠오 선생님의 경영 철학에 대해서 정말 다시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나모리 가츠오 선생님이 일본항공, JAL이라고 하죠. 이 회생 불가능한 일본항공을 정말 누구도 정부에서 공적 자금을 투입해도 이 일본항공을 재건하기는 어렵다라는 문제에서 거의 경영에 은퇴한 분이었던 이나모리 가즈오가 제발 좀 경영해 주십시오. 나라에서 부탁을 한 거예요. 이 이나모리 가즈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크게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교세라의 27살의 교세라를 창업해서 그리고 제2 한국 전화 정신, 한국이 아니죠. 제2 전화 전신회사를 또 추가 설립을 해가지고 그 두 회사의 실적이 우리나라 돈으로 60조 매출이에요. 27살에 돈도 없이 혈혈단신 두 주먹으로 시작한 회사. 그 회사가 60조 기업으로 키운 사람이면 얼마나 대단한 분입니까? 이런 분이 회생 불가능한 일본항공을 1155일 만에 흑자 전환을 생각해서 공적 자금과 국민의 혈세가 다 투입됐던 그 돈을 다 갚고 흑자로 전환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할 수 있는 회사로 키웠다라는 얘기죠. 그 약 1155일 동안 그는 무엇을 했느냐? 그는 바로 이 아메바 경영이라는 그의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일본항공을 재건을 했는데 그의 경영 철학은 이겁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남을 속이지 마라. 정직하라. 욕심 부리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마라. 남에게 친절히 대하라. 이제 곧 회사가 무너진다, 도산한다 라는 소문이 회사에 막 풍문처럼 돌고 있고, 그런데도 비행기는 뜨고 있으니까 그 회사에 100여 개가 넘는 계열사 사장들은 뭐 무슨 일인가라는 생각을 하고, 와, 이 회사를 누가 살릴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일본의 3대 경영의 신인 이나모리 가즈오가 우리 회사에 온다더라 라고 생각하고, 야, 전 회사 이 계열사 사장들 100여 명 다 모여라 해가지고 다 모인 자리에서 이나모리 가즈오가 했던 얘기가 첫 번째 이 6가지 개념이에요. 일본에서 최고의 엘리트들이 그 회사 계열사 사장으로 앉아있고 우리 회사 곧 망하는데 어떤 해결책이 있습니까? 라는 기대로 거기 앉아서 이 이나모리 가즈오 얘기를 듣고 있는데, 이나모리 가즈오가 했던 얘기가 이 6가지 개념이에요. 100일 동안 이 얘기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겠어요? 이거 누구나 다 아는 개념 아니야? 그죠? 근데 이 얘기만 주구장창 100일 동안 그 똑똑한 사람들 앞에서 이 얘기만 했다니까요. 그 결과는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영 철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철학적 사고의 개념에서 얼마만큼 이 기본이 중요한가. 말도 안 되는 이 6가지 도덕적인 도덕책에 나올 법한 이 6가지 개념이 정말 무너져 있는 회생 불가능한 누구도 살릴 수 없는 그 회사를 다시 살렸다라는 거죠. 다음 주에 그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늘 정말 어느 때보다 두서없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에게 뭔가 전달되는 한 가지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한번 경영 철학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이 철학적 사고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벌써 주말인데요. 여러분들 일교차 큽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또 건강관리, 독감이 유행인데 독감으로부터 여러분들 자유하시고 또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충분히 휴식하시면서 한 주를 잘 마무리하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고 충분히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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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